저승이다. 뭘 살아남아 죽었는데. 이. 치실. <laughs>
몰라. 모른다고. 몰라.
어, 여기도 꽃 화분을 놓으면 조금 더 따뜻해지겠죠? 어, 아담이랑 딱 붙어 있으면 저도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리 집 열쇠요. 어, 저승에서도 집이 필요하니까요.
여, 여기 진짜 유령만 사는 곳이에요? 바바라 지켜주기. 근데 사실 제가 더 지켜져요. 망자를 위한 안내서. 그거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. 고맙습니다.
아니야, 여긴 저승이 아닐 거야. <laughs> 사람 미소? 내 얼굴. 고맙습니다.
여기는 평당 얼마나 되죠? 부동산만이 살 길. 땅을 알아보는 나의 안목? 오케이.
무슨 이런 <laughs> 다 있어? 이제부터는 규칙이 없어. 다 내가 정한다. <laughs> 쌈 싸먹고 앉았네. 벌써 죽었는데 뭘 또 죽어? 난 비틀쥬스야. 우쿨렐레. 저승에서도 흥은 있어야지. It's showtime!